안 그래도 저번에 영상에 흑자님 외모 디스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죄송해가지고 제가 다른 걸 준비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헤헤tube의 해입니다. 제가 일을 마치고 3월 17일 날에 누워가지고 흑자님 영상을 보고 있는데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 밑에 댓글을 보면은 자존심이 상한다고 적혀있어요. 아직도 인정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최근에 조준님이랑 합방한 것도 그렇고 네추럴 분들끼리 고만고만한 분들끼리 화기애애한 모습이 너무 추해 보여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게 됐어요. 2대1 상대는 힘들기 때문에 제가 비내추럴인 철순이 형을 초빙해가지고 네추럴 vs 비네추럴 와꾸 대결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와꾸 원탑인 저는 조준님을 상대해야 되겠죠. 장유유서라고 어른들은 어른들끼리, 아이돌은 아이돌끼리 붙는 게 정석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일단 조준님 와꾸부터 한번 볼게요. 와꾸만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몇 손가락 안에 꼽히는 그런 와꾸예요. 물론 못생김으로. 왜냐? 일단 이 사진을 보면은 자기가 잘생기게 나오려고 강아지 뒤쪽으로 얼굴을 빼가지고 찍은 사진이에요. 강아지 얼굴 표정 보이죠? 뭐 이딴 주인 새끼가 있냐 하는 표정이거든요. 조준님은 애견, 사랑의 존중 이런 것도 모르고 자기 위주로 사진을 찍는 사람이에요. 얼굴에 자신이 그렇게 없어요. 여성분들 이런 남성분과 사귀면은 절대로 자기 얼굴 크게 나올까봐 앞에서 사진을 찍는 사람이 아니에요. 무조건 자기 잘 나오게 찍는 사람이에요. 제 사진을 보세요. 해시태그 보면은 얼굴 몰아주기라고 적혀있죠. 얼굴에 자신이 있으니까 타루한테 얼굴을 몰아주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자기 위주로 찍는 조준님 정말 추합니다. 저 같은 남자가 진짜 진국이에요, 여성분들. 자, 그리고 이 사진 보세요. 조준님과 저의 정장샷인데 이 두 사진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포스가 남다른 게 좀 느껴지시나요? 조준님은 너무 여성스럽고 포스가 없어요. 저 보세요. 영화배우 같지 않나요? 영화배우가 잘생겨야 영화배우를 하나요? 포스가 있어야 돼, 포스가. 만약 해바라기 영화를 촬영한다면 왼쪽에 있는 해태식을 섭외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른쪽에 있는 조태식을 섭외하시겠습니까? 당연히 해태식이지. 그리고 요즘 누가 엘리베이터에서 옷을 벗고 사진을 찍나요? 옷 입은 거 보니까 겨울 아니면 가을인데 왁구가 안 되니까 몸이라도 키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 보세요. 엘리베이터에 옷을 안 벗고 찍어도 얼굴에서 빛이 나는 거 위에서 보이죠? 사진에. 정말 추합니다. 그리고 최근 인터뷰 영상을 보면은 헬겔을 맨날 눈팅하신다고 하는데 인스타그램 사진 한번 보실래요? 하체 몇 하치라고 적혀있는데 이거 진짜 헬겔 용어거든요. 제 느낌상에는 남자들한테 어필을 하려고 이 사진을 찍은 것 같아요. 팔 모양을 보면은 뭐 이만하다 뭐 이런 뜻으로 사진을 찍어갖고 올린 것 같은데 헬겔 눈팅도 하신다 하고 거기에 헬겔에는 소수자들이 많아요. 혹시 소수자?
그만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며칠 전 와꾸대결 영상과는 다르게 자꾸 말도 안 되는 걸로 우기고 있는 제 자신이 오늘따라 너무 추해 보여요. 패배 인정합니다. 자, 이번에는 아재 대결입니다. 정말 역사상 세계 최고의 와꾸대결이 아닐까 싶어요. 두 분 만나면은 주먹으로 성형을 해줄 정도의 그 정도의 세계의 대결이에요. 자, 일단 두 분의 와꾸를 한번 볼게요. 왼쪽에는 최근에 철순이 형이 꾸미지 않은 모습의 영상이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흑자님이 최선을 다해서 꾸민 모습이에요. 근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안 그래도 저번에 영상에 흑자님 외모 디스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죄송해가지고 제가 다른 걸 준비했어요. 두 분의 댄스 영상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첫 번째 볼 영상은 철순이 형의 춤 영상이에요. 여러분들 간지나죠? 어떻게 저런 몸에서 저런 춤이 나올 수가 있지? 자, 두 번째 흑자님 레이니즘 춤이에요. 저런 얼굴에서 저런 춤이 나온다는 게 놀랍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다음 흑자님의 춤과 노래 영상 한번 볼게요.
나는 어떡해, 나는 어떡해.
뭘 어떡하긴 어떡해요. 지금이라도 빨리 가가지고 성형이라도 좀 하세요. 정말 추합니다, 진짜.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철순이 형 정말 좋아합니다. 철순이 형도 마찬가지로 개인적인 생각으로 저를 정말 좋아한다고 생각을 해요. 조준님 같은 경우에도 철순이 형 결혼식에 가고 이렇게 런웨이도 하고 철순이 형과 친분이 되게 좋아요. 마찬가지로 흑자님도 철순이 형과 친분이 있어서 레슬링, 아니야, 아니지. 아, 여러분들 이상 헤헤tube였습니다.